유튜브 구독 안 하면
내가 뽀뽀한다.
아! 오늘 할 것은 근접 무기로만 던져서 치킨 먹자. 가자. 간략하게, 빠르고 간략하게 바로 시작하자. 근접 무기야 무조건. 알았지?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근접 무기만 주워. 무기 좋으면 안 돼.
난 권총이라는 근접 무기를 주겠어.
아니야, 그거 근접 무기 아니야. <laughs> 그거 근접 무기 아니야. 원거리야 그거. 근접 무기 아니야.
그럼 난 샷건이라는 근접
아니야, 그거 근접 무기 아니야, 령아. 던지는 거, 던지는 거.
던지는 거?
어, 던지는 거.
수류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무조건 후라이팬, 마체테, 빠루 이런 것만 허용할 거야.
아, 낫또 안 돼?
알았지? 낫또 돼, 낫또. 어, 낫또 돼. 그 일본 음식 낫또 말고 낫. <laughs> 너 그거 드립 칠 줄 알았어, 너.
<laughs>
예, 예상하고 막았다, 씨. 화면 조정 중.
나무가 다 캐리한대.
아니야, 령이가 캐리할 거야.
어, 수류탄이다.
안 돼. 근접 무기야, 무조건.
어, 전술 개머리판이다.
그건 무기로 쓸 수도 없어. 아, 씨발, 육 배율이네. 아씨.
보정기다.
일단 가방. 가방도 상관없어.
소염기도 있어.
너 가방은 몇냐?
어, 이 레벨 가방 맸어.
나이스. 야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육 배율이 잘 보이냐. 아씨, 돌겠네. 평소에는 근접 무기만 나오더니만 이제. 야, 팔 배율! 씨발.
와!
아, 개같아.
오늘 뭔 날이다, 야.
아, 근데 총을 못 쓰잖아.
어, 연막탄이다.
아, 씨발, 좋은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, 오늘. 아씨. 하필이면 근접 무기만 쓰기로 했을 때 좋은 게 나오냐, 씨. 아니야. 저런, 저런 것들에 놀아나면 안 돼. 무조건 근접 무기만.
샷건이라는 근접 무기를 발, 아, 그래?
아니야, 그 근접 무기 아니야. 총류는 허용 안 돼. 총은 아, 다 허용 안 되는 거야. 어, 낫! 좋아, 나 이제 무기 두 개야. 던질 수 있는 거.
어, 나 한 개뿐이야.
찾아. 나처럼 열심히 뛰어서 찾아. 화면 조정 중.
어, 야, 여기 사람 있다.
어? 어디? 어디, 어디?
어디?
여기, 여기.
어? 그렇네?
내가 있는 쪽. 여기 사람 있어.
나와봐. <laughs> 야, 한 대 맞고 뒤졌는데?
내가 얘로 이걸로 한 대 쳤으니까.
야, 나까지 치면 어떡해, 이씨.
아야, 야. 나도 한 대 맞았어. 쌤쌤이요.
A few moments later.
다리에서 애들 총 쏠 거야.
양, 돌진! 아이고야. 이거 더 흔들거려.
오른쪽, 오른쪽. 저기 다리.
가시야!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끝나지 않는다. 야, 내리자, 내리자, 내리자. 내려, 내려!
씨발.
<laughs> 난 살았다. <laughs>
<laughs> 아, 왜 나만 죽냐?
난 살았어. 난 살았어!
왜 나,
내가 내리라 했지.
나 바로 내렸어, 이 새끼야. 화면 조정 중.
장갑차 쏜다.
음.
여기 사람 많다.
와, 씨.
와, 나 여기로 도망쳐 오길 잘했네.
아, 맞다, 령아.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스쿼드로 해놨다.
야, 그니까, 야, 어쩐지 총에 맞는 그 화력이 다르더라.
아니, 화력이랑 문제는 없어. 화력, 어?
아니, 네 명이서 쏘는 거랑 두 명이서 쏘는 거랑 다르지.
<laughs> 맞네. 생각해보니까 어제, 어제 이 인 스쿼드 해놓고 안 바꿔놨어. <laughs>
이런.
아, 개웃기네.
나 저기 가면 분명히 뒤진다.
음.
여기서 존버하고 있자.
오, 자기장 나쁘지 않은데?
그러게.
쟤네 싸우는 거나 구경해.
아, 그러고 있어.
이기는 팀이랑 너랑 싸워야 돼. <laughs> 일 등까지 버텨 남으면 내 사 대 일로 넌 근접 무기만 사용해서 이겨야 돼. <laughs>
다,
뒤쪽도 소리 난다, 령아. 오, 저쪽 세 명, 네 명 정도가, 이 네 명이네. 저기 이긴 것 같다. 아, 아니네? 삼 대 일이야? 아니네. 사, 네 명 맞네.
다, 어,
한 명, 저기 장갑차 끌고 있던 애 죽은 것 같은데?
그러네.
음. 야, 씨, 대단하다. 무섭다. 지들이 끌고 간다, 야.
응, 그렇지.
음.
아, 튕기지만 않았으면은, 아, 나도 살아 있었을 텐데.
그러게.
이거 하고 끝나고 설정 좀 바꾸자. 얘 장갑차 여기로 온다? <laughs> 야, 큰일 난 것 같다.
괜찮아. 어, 야, 장갑차 내가 끌고 가면 되잖아.
오, 도망가, 도망가! 야, 끌고 가, 끌고 가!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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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도망가자!
내구력 얼마 안 남았다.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아, 까비됐어요.
<laughs> 아, 저게 내구력이 얼마 없어.
그래도 레전드 찍었다.
<laughs> 잘했어.
레전드 찍었다. <laughs>